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눈부신 활약을 이뤄낸 강원 출신 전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십팔 일 오전 강원도청에서는 선수단 환영식이 열려 선수단 성과 발표와 축하 공연, 메달 시상금 전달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환영식에는 올림픽에 출전한 도청 실업팀 지도자 세 명과 메달리스트 윤성빈, 김보름, 원윤종 등 선수 여덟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이번 올림픽에서 빙상과 스켈레톤, 봅슬레이 등 세 개 종목에 출전해 금메달과 은메달 등 모두 다섯 개의 값진 메달을 따냈습니다. 이날 도에서는 윤성빈 선수에게 오천만 원, 김보름 선수에 삼천만 원, 원윤종, 김동현, 전정린 선수에 각각 칠백만 원 등 메달리스트 다섯 명에게 포상금을 수여했습니다.
에, 강원도 출신 강원도청 소속 선수들이 에, 우리 올림픽을 앞장서서 이끌어 주신 데 대해서 아주 강원도민들을 대신해서 어, 깊이 감사드리고 성원하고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어, 세계선수권 대회는 물론이고 베이징 올림픽에서도 아주 좋은 성적을 내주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
한편 도는 이번 올림픽 메달리스트에게 포상금 지급은 물론 유망 선수를 포함해 계약 연장과 연봉 인상을 적극 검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